아! 두키 41분? 41분 뒤에, 40분 뒤에 두키 나갈까? 제가 오류섬을 저번에 가려다가 오류섬을 다음에 할게요 하고 안 갔거든요. 두키를 한번 두키섬 들려야 되긴 하는데, 여기가 맞는데, 그냥 완료됐잖아. 그냥 완료가 됐는데? 아, 저게 퀘스트 있다. 두키 하고 퀘스트 받으면 되겠다. 두키 집으로 쳐들어가! 문 열어 쾅쾅쾅쾅 하러 가는 거야.
잠시 후.
수상한 상자. 미동이 없는 상자다. 때려본다. 작은 소음이 들렸다. 다시 한번 때려보자. 때리지 마. 난 보물 같은 건 싫어. 어? 요건 보물을 모으는 두키들의 섬인데? 그렇게 생각해? 그렇게만 믿어? 보물 같은 건 관심 없는 두키를 본 적이 없어? 두콩을 이야기한다. 그 바보 같은 녀석. 아니지. 그 녀석만은 이해했어. 내 진심을. 그 녀석이 가장 똑똑한 거라고. 다들 이렇게 멍청하게만 살아가잖아? 다 죽여야 해. 가엾은 것들. 이 섬의 두키들을 모두 없애줘. 외로운 천재가 우리 멍청이들을 위한 무덤을 만든 거야. 아! 아! 저거부터 받고 퀘스트 할걸! 아! 저거부터 받고 할걸! 야, 두키 어딨냐? 야! 두키 어딨냐? <laughs> 오케이, 좋았어. 다시 보고하러 가. 하장! 고마워. 적어도 네가 안식을 준 두키들은 더 이상. 상자의 소리가 또 끊겼다. 어? 미동도 하지 않는다. 상자가 움직였다. 두키를 모두 없애줘. 부탁이야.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 널 기다렸어. 난 널 얼마나 만날 줄... 아니, 또 두키 잡아야 돼. <laughs> 이러다 섬 가라앉으면 어떡해. 안 그래도 딜러가 아닌데. 이러다가 섬 가라앉으면 어떡하냐고. 이러다가 <laughs> 나를 놀려먹고 있어. 저 상자 녀석이 나한테 심부름 시켜. 어디서도 본 적 없는 것 같은 이상하게 생긴 장치다. 작동시키면 전파를 잡는 듯한 기계음이 들린다. 요즘 사는 건 어때? 별일 없고?
세상을 지켜봐.
어? 좀 소름 돋았어. 오셨군요. 기다렸습니다. <gasps> 와, 모코코다! 모코코다!
그래, 나는 거미여왕으로 태어났지. 메모리 카드를 초기화합니다. 진행하시겠습니까? 헉, 뭐야? 사용자 번호 뭐야? 어? 잠깐만. 아야. 와, 뭐야? 잠깐만. 마우스 커서가 회색으로 바뀌었어.
정보, 리버드로 기온 21도, 습도 12%, 오염 수치 낮음, 작업 시 위해 요소는 없습니다.
뭐야? 뭐야?
<clears throat> 음, 좀 지체됐군요.
나 걸어다닌다.
이제 출발. 오늘도 힘내봅시다.
어? 일단 성우분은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세요.
신용성우님입니다. 아, 네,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가야 할 길은 정해져 있죠.
네?
당신은 이미 알고 있기도 하고.
내가 안다고요? 아니요, 난 몰라요.
뭐 사실 길이 다 그렇죠.
뭐야? 데미안처럼 생겼는데? 이쪽 길 아니야? 딱 봐도 여기 같은데? 아, 이거 작동하는 거다. 장치를 작동시키는 중.
대단한 선택의 기로에 놓인 것 같지만
어?
결국 종착지는 정해진 대로.
뭔데? 내려놔!
잠시 쉴 시간이죠. 그렇다고 눈을 붙이면 안 되고요.
낯선 기계음이 들리는 의자에 앉는다. 어?
반갑습니다.
뭐야?
오늘도 일찍 나오셨군요.
누구세요?
부지런한 당신이 이 세상의 주인공입니다.
와, 진짜 소름 끼친다. 움직이는지 흔들어 본다. 이거 설마 다...
그만, 그만, 그만! 그걸 건드리는 건 좋지 않은 판단이에요.
그래요?
지나가세요.
아, 네.
당신에게 허락되지 않은 일입니다.
왜? 계속 건드려볼까? 몰라, 계속 건드려봐. 어떻게든 되겠지.
당신, 내 말 안 들립니까?
야, 일어나봐.
무심하게 지나갑니다.
안 지나가진다고요!
그냥 지나가야 합니다.
<laughs> 안 지나가진다고요!
좀 조심히!
어? 안 지나, 뭐야! 너무 징그러워! 너무 징그러워!
됐다! 어서 저쪽으로 빠져나가.
아, 징그러워! 징그러워! 징그러워!
에. 어머나, 뭐야, 문 열렸어.
내가 분명 경고를!
네?
너 뭐야! 젠장! 이거 폐기된 번호잖아! 잠깐, 아니, <laughs> 많이 당황하셨죠?
덜덜.
그냥 버그입니다. 데이터가 쌓이다 보면 있을 수 있는 뭐 그런 여러 가지. 더 가지 말아요! 지금도 충분히 심할서감이라고요. 혹시 동영상을 찍는 건 아니시겠죠?
지금 방송 중인데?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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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하시고. 유출되면 큰일인데.
지금 방송 중이에요.
제발 여기서 본 건 다 잊겠다고 약속해요.
생방송 중.
궁금한 건 뭐든 보여드리죠. 대신 보고 나면 깨끗이 잊는 겁니다.
오케이, 가는 길이 열렸어. 오!
리버드록은 당신을 환영합니다.
뭐야? 뭐야, 이상해.
오늘 우리 마을에 유명한 사제님이 오신다며?
어?
모험가님, 좋은 하루 되세요.
아만? 어?
아유, 미안합니다.
뭐야, 얘네 움직임 이상해. 아만. 뭐야? 뭐야?
보아라, 그대들이 만든 빛을, 새로운 여명을.
뭐야, 목소리가 달라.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뭐야? 뭐야?
아직도 망설이고 있나?
카마인!
아만.
섭주님!
이제 그만 나와 함께 페트라니아로 가자.
어머나, 왜 무서워요.
내가 원하는 건 딱.
아, 근데 나 어떡하지? 나 6시에 아브렐슈드 데자뷰 있는데?
꽃 사세요. 꽃으로 마음을 표현하세요.
<laughs> 나 6시에 아브렐슈드 데자뷰 있어! 이거 나중에 다시 하러 올 수 있어요? 나중에 다시 올 수 있겠지? 뭐 다시 해야 되긴 하지만. 아, 다시 할 수 있어! 다행이다. 휴, 다행이야. 다음에 찾아와야지, 여기. 일단은 저 아브렐슈드 데자뷰 약속 있기 때문에
2시간 후.
수상한 점이 없나 살펴본다. 물론은 나레이션 테마로 한 5개의 컨셉 아이디어 중 채택이 되었다. 그중 하나는 두키 주식회사다. 뭐 없나? 내가 보기엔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여긴 것 같은데. 맞다. 아닌가? 뭐야? 아니, 여기는 별빛 등대 섬에 있는 등대야. 뭐야? 아닌데? 여긴 어디지? 거대한 종이 울린다. 울려. 오!
어? 멈췄어. 얘는 안 멈췄어. 틀린 그림 찾기. 어? 갑자기? 트리시온? 베아트리스. 야, 내가 모았던 다 아크 어디 갔어? 야, 내가 모은 아크들 다 어디 갔어? 야, 내 아크들 어디 갔어? 내가 어떻게 모은 건데? 아크가 없다고요, 님들아. 헤이. 예언에서 푸른 사제의 여로에 시작될 때 운명의 빛이 그 길을 인도한다. 베아트리스는 어딨어? 내 아크는 다 어디 가고? 베아트리스가 아크 다 훔쳐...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아만!
이런.
아만! 돌아왔구나! 아만을 구출해야. 헐! 아니, 뭔데?
언젠가 이런 일이 있을 줄은 알았습니다만.
개발자.
자, 참신한 버그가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와봤더니 역시나 모험가님이시군요.
뭐야? 아만! 뭐야? 아! 헐! 아니야, 아만! 왜 그러고 있어? 당신은 이 세계에 손쉽게 뛰어넘고 있는 인물이니까요. 누군가 이 세계를 만드는 뒷배경을 궁금해한다면 역시 그 비밀을 파헤칠 수 있는 건 모험가님밖에 없었겠지요.
가시죠.
어디요?
나눠야 할 이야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만은요? 낯선 손님이 오다니 오랜만이군요. 개발자들이 밖에서 나갈 일도 누군가를 들어올 일도 잘 없지만 오늘은 예외죠. 개발이라는 것은 이 세계를 좀먹게 하는 무수한 버그와의 전쟁입니다.
만나자마자 작별인데 문제나 하나 낼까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유저들이 이곳을 다녀갔을까요? <laughs> 유저들은 이곳에 다녀간 적이 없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gasps> 어, 뭐야. 내 캐릭터 움직이는 거 조금 기괴했어. 뭔가 껍데기가 빠져나간 느낌? 탕비실에 마련되어 있는 비상약. 어딘가 아프면 너도 나도 이걸 먹기 때문에 정확한 효능이 무엇인지는 알려지지 않았다. <laughs> 헐. 이렇게 해서 오류섬 탐방이 끝이 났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